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스카이팀 회원사인 저희 스푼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이 비행기는 하울이 저세상 텐션까지 가는 723편입니다. 노트북 등 큰 전자기기는 좌석 상단 또는 기내 선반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행기 중 여러분의 안전을 담당하는 안전요원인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안전한 비행을 위해 채팅창에 비행기와 구름 이모티콘을 계속하며 입력해 주시고 잠시 하울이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